오늘의 용어, 수직. 한 평면에 두 개의 직선이 있는 모습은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두 직선이 나란히 있는 경우, 하나의 직선처럼 겹쳐 있는 경우, 나란하지 않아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 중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보면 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각이 만들어지죠. 바로 이 각이 90도, 직각을 이룰 때를 수직이라고 해요. 수직에서 사용된 수는 한자로 드리우다, 늘어뜨리다 라는 뜻이에요. 또한 직은 곧다라는 뜻이라 수직이라는 용어에는 똑바로 드리우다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완강기가 수직으로 내려온다. 엘리베이터가 수직 방향으로 이동한다. 수직이라는 말은 이렇게 생활 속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럼 수직을 많이 찾을 수 있는 공책을 보여줄게요. 우리가 흔히 깍두기 공책이라고 하는 네모난 칸이 있는 공책입니다. 가로줄, 세로줄이 모두 수직을 이루고 있어요. 공책에서는 수직인 두 직선을 여러 가지로 찾을 수 있고 수직으로 인하여 생긴 직각 역시 수도 없이 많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수직 관계는 건축물이나 구조물의 안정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예요. 예를 들어 도시의 높은 빌딩은 땅과 수직으로 세워져야 해요. 그래야 안정적이죠. 그런데 이탈리아 피사에 있는 사탑은 땅과 수직이 아니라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사탑은 처음에는 땅과 수직으로 지어졌으나 탑이 지어진 땅이 약해서 점차 한쪽으로 기울어졌답니다. 전문가들은 사탑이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지 확인하는 등 안전을 관리하고 있죠. 피사의 사탑은 특별한 경우이고 일반적인 건물에서는 바닥을 따라 곧게 그은 선과 꼭대기에서 바닥까지 곧게 내려 그은 선이 수직을 이룹니다. 이렇게 수직인 두 직선은 특별한 짝꿍이 돼요. 친구와 내가 서로 짝꿍이 되는 것처럼 수직인 선들은 서로에 대하여 수선이 됩니다. 직선 가는 직선 나의 수선, 직선 나는 직선 가의 수선. 참, 수학에서 자주 나오는 용어 중에서 수직선이 있죠. 수직선은 수직인 선이 아니라 수를 직선에 나타냈다는 의미입니다. 수직선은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찍어 수를 표현하는 직선이에요. 직선이기에 아주 큰 수도 얼마든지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오늘의 용어를 정리해 볼까요? 수직, 직선과 직선이 서로 직각을 이루며 만나는 상태. 수선, 두 직선이 수직일 때 한 직선을 다른 직선에 대한 수선이라고 한다.